방어 방어 방구석 오 분 혁신 혁신가이드 안병민입니다. 제가 방호라고 인사드렸는데요. 펭수의 인사, 팽하를 제가 패러디해서 반갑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너무 실없었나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많은 기업들 씨이오들 연구하고 취재하고 인터뷰하다 보니까 이제 조직의 경쟁력은 어디에 달려있냐? 바로 조직 문화에 달려있더라. 어떤 조직 문화냐 하면요, 예, 리더에서부터 막내까지 서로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 있는 거예요. 서로를 믿고 신뢰하는 겁니다. 다 그러시죠? <laughs> 자, 그런 조직 문화를 좌우하는 게 바로 누구냐? 그게 바로 리더예요. 그래서 제가 정의하는 경영의 핵심은 뭐냐? 바로 리더십이다. 그럼 이제 달라진 세상에서의 리더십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들을 감동시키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들이 감동받을까요? 회식 많이 시켜주면? 보너스 많이 주면? 월급 올려주면? 복지제도 늘려주면? 네, 그런 게 아니더라. 중요한 건 뭐냐? 리더의 일의 목적. 이 일을 도대체 내가 왜 하는 거지? 영어로 표현하자면요, Why am I doing this? Why am I doing this? 어, 발음 괜찮았나요? <laughs> 이 일을 도대체 내가 왜 하는 거야? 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세상에 어떤 가치를 더해주려고 하는 거야. 바로 리더의 일의 목적이 동료들을, 팀원들을, 직원들을 감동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우리 리더는 뭐가 좀 다른 것 같아. 우리 리더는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사리사욕 때문에 저러는 게 아닌 것 같아. 어, 정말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더 좋은 가치를 만들어내려고 저렇게 매일매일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하는 것 같아. 나 저런 리더라면 기꺼이 함께 할 거야. 바로 이런 겁니다. 이제 그런 리더를 사람들이 따르더라. 옛날에는 지시하고 명령하고 통제하는 그런 리더십이었잖아요. 물론 지시하고 명령하고 통제하면 앞에서 신용은 합니다. 근데 영혼 없는 노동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영혼 없는 노동이 뭔지 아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별주부전 이야기 아시죠? 토끼를 잡아온 용왕이 뭐라 그러나요? 간을 내놔 그러니까 토끼가 어? 간은 집에 놓고 왔는데요? 똑같아요. 우리 직원들도 영혼은 집에 놓고 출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라면 이거 하고 저거 하라면 저거 하고, 영혼 없는 노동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주인의식 있을 수가 없죠. 씨이오 마인드 천만에요. 그래서 각자 가지고 있는 그들의 능력, 시간, 노력, 자원 이런 것들을 기꺼이 자발적으로 꺼내놓게 만드셔야 된다. 그러려면 그들을 감동시켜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리더가 가지고 있는 일의 목적. 그래서 진정성, 진정성 하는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도대체 이 일을 왜 하는 거야? 단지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이런 가치를 더해 주려고 하는 거야. 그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더십에 대한 오해를 완전히 깨셔야 된다. 어떻게 하면 저들이 내 앞에서 머리 조아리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내 명령에 찍소리 못하고 복종하게 만들까? 그래서 얄팍한 기술, 테크닉, 이론, 전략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리더십이란 건 바로 자기수양, 자기성찰, 자기반성 이런 겁니다. 상대를 향한 비판의 시선을 나한테로 돌리셔야 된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리더십은 구도의 과정이라고. 도를 닦는 수양과 성찰의 과정이라고. 옛날 어른들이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사람이 되라. 먼저 인간이 되라. 네, 바로 그 얘기입니다. 방구석 오 분 혁신에서 말씀드린 좋은 리더가 되는 방법, 바로 인간이 되시는 겁니다. 바로 사람이 되시는 겁니다. 좋은 사람이 되셔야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방구석 오 분 혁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방호 방호 고맙습니다.